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을 좋아하는, 게임에 빠져 사는 겜덕쿠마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아직까지도 후 흉 하고 하늘을 나는 비행기들이 제 덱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나도 비행기 비행기 그니까 슝 하고 떨어지는 그 비행기 비행기가 갑 아니야? 까짓거 비행기 없으면 어때? 라는 식으로 제가 이번에 보병으로만 플레이를 해볼 거거든요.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십시오. 그럼 지금 들어갈게요. 보병만 계속 뽑을 거예요. 보병만.
전장에 접속합니다. 삼, 이, 일. 새 목표를 받았습니다. Unit ready.
Ready for action.
Unit ready.
Double time. No music to my ears.
병력 뽑고
Unit ready.
Let's go, troopers.
You've not enough minerals.
Can you hear me?
계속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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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부족해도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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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고
Shockwave moving.
Unit ready.
뽑고
Where's the action? Let's stick together.
싸우고 싸우고 사이에 방어기지 한번 연결해주고 대폭발 핵폭발 그대로 갑시다.
방어 건물 연결. 방어 건물 파괴. 미사일 발사.
열심히 싸우고 있으니까.
Shockwave capacity. Just point me. Let's go.
장군 멍군 유노?
Lighting up.
장군 멍군 유노?
Shockwave.
오, 와리가리 치는데 와리가리 치면 칠수록 나한테 이득이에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
Shockwave. Let's go, troopers.
방어 건물 연결.
두 번째 핵미사일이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슝 하고 가버리면서 끝냅니다.
탄도가 발사되었습니다.
이젠 추운 지역으로 가나봐요. 레벨이 올라서 그런가? 뭐 아무튼 전장에 접속합시다.
삼, 이, 일.
갑시다!
새로운 임무를 받았습니다.
병영 짓고요.
건물 연결. Unit ready.
유닛 준비하고요.
Shockwave ready to melt 'em.
Unit ready.
Shockwave ready to melt 'em. Cranking it up. Just point me towards the enemy.
지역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두 개 지역을 먹는 사람이 임자인 것 같아요.
Unit ready. Unit ready.
저는 병력을 먼저, 병력을 먼저 뽑을 거예요.
Shockwave ready. Dropping the bass.
저 하베스트를 먼저 했으니까 병력 차이에서 밀리죠. 전 이번에, 이번 턴에서 육십을 써서 하베스터를 먼저 뽑겠습니다. 이제 저, 저처럼 강력한 유닛을 뽑았는데 좀 늦었죠, 대응이. 하베스터 출발.
Harvester ready.
출발! 하베스터 출발! 첫 번째 핵탄, 핵탄두도 출발!
핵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방어 건물 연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드디어 탱크를 뽑는 상대팀. 어차피 돌아올 거니까.
유닛 파괴. 건물 연결.
아직까지는 무난습니다. 무난습니다. 계속 이렇게 무난하게 가면 돼요.
방어 건물 연결.
두 번째 핵탄두도 무난하게 깔끔하게 쭉쭉쭉 갑니다.
미사일 발사.
슈 승리. 야호!
특수임무 완료.
자, 저는 지금까지 땅으로 더 걸어다니는 이 보병들로서 전투를 치러봤습니다. 사실 바퀴 달리고 프로펠러 달려있는 애들도 물론 강해요. 당연히 지금 내가 쪼렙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두 발 달린 이 생명체야말로 과거부터 이 전장을 지배해왔던 지배자 아니겠습니까? 보병이 최고입니다. 땅꾼을 더 이상 무시하지 마라. 지금까지 겜덕쿠마였습니다. 다음에 봬요. 오, 보상이다. 오, 보라색! 비행기! 비행기! 와, 비행기! 와! 야, 내가 걸어다니는 애들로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비행기도 나오네. 다시는 땅꾼을 우습게 보지 마라.
목표를 완료했습니다.